널 저주하겠어 그래, 이제 그래, 그래. 제발 다 몰래 네 피눈물 다 돌려줄게 또또 그래, 그래. 깊이게 새겨 널 절대 감안 안돼 언젠간 알게 될 거라 생각은 했겠지 널 용서 못해이제부쳐 여기는 아, 탈차장이고요 그래. 아, 뮤직비디오 다 마타이지 촬영하러 어허! 막 머리 막 무릎 살짝 쳐다보 되죠? 네. 아이고 그냥 죽었는데 웃겨가지고 뒤에 보고 얼굴 얼굴 이쁘 나와야 되는데 리플레이 <laughs> 하는 것 같아, 리플레이. <laughs> <laughs> 너무 힘든데, 준이 형이랑 천둥이 형 앞에서 힘들다는 얘기로 보겠습니다. 26시간 촬영을 한 상태에서 2시간인가 자고 업이 왔대요. 전쟁에 대한 대박 날 것입니다. 전쟁이 아... 갸, 아, 전쟁내 갸, 모 빔까지 나와, 이래서. <laughs> 너무 센데, 이쁜 것같아요 이제 촬영 현장입니다. 웅장함을 펼쳐. 아, 되게 멋진 씬을 네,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전쟁의 포인트는, 어... 전쟁의 포인트는 아, 전쟁의 포인트 뭐야? 미르 군의 분노입니다.